오늘은 제가 잘 안 하는 얘기예요. 정치인 얘기예요. 정치인 얘기 좀 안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호불호가 있고 좌우가 있고 또 이제 지역색도 좀 있고 그래서 누군가의 지지를 받으면 누군가한테는 미움을 받고 이런 것들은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정치인 얘기는 잘 안 하고 싶고 또 과가 있고 그다음에 공이 있고 그래서 공과가 있는데 뭐 어떤 사람은 쟤는 과만 있어. 또 공만 있는 사람은 절대 없잖아요. 근데 이제 공도 있어 그러면 뭐 또 난리가 나는 일도 있어가지고 별로 얘기를 안 하고 싶은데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노 전 대통령 투신 이런 기사인데, 자, 당시에 누구도 원망하지 마라 운명이다라는 유서를 남겼는데 컴퓨터에 남겼어요. 그죠? 그것도 참 이상한 일이죠. 그리고 부산대학교에 이제 갔잖아요. 그 병원에 8시 13분께는 인공호흡을 해서 살아 있었는데 의식은 없었고 호흡이 없었다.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으나 회복되지 않아서 8시 30분에 중단했다. 그리고 9시 30분에 숨졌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문 전 비서실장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문 전 비서실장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전 대통령이 봉하마을 뒷산에서 뛰어내려 숨졌다. 뒤에서 누가 밀 수도 있는데 그냥 본인이 뛰어내렸다는 식으로 확정을 짓고 있습니다. 예. 호흡을 하지 않아서 8시 30분에 소생술을 중단했는데 1시간이나 뒤에 숨졌어요. 그것도 좀 이상합니다. 그리고 살아는 있었어요. 의식은 없었지만. 인공호흡을 했어요. 자가호흡이 안 됐다는 얘기인데. 아무튼 이 기사입니다. 네. 그런데 국민생각함이라는 뭐 이런 곳에 남긴 글을 남긴 분이 의문을 제기합니다. 의문을 제기해야 돼요. 일국의 대통령을 했던 사람이 죽었어요. 부검도 안 하고 하나같이 앵무새같이 자살이라고 얘기를 하고 경찰 조사는 끝을 맺습니다. 유서를 컴퓨터로 작성했다? 그거 자체를 의심해 봐야 되겠죠. 양팔에 골절상을 입었다? 양팔에 골절상을 입었다.
그것도 좀 이상하다는 얘기고요. 현장에서 발견된 점퍼와 등산화. 그게 벗겨졌다고요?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점퍼 벗고 등산화가 발에서 다 빠졌다고요? 같이 있었다던 경호원은 뭐를 했느냐. 3명, 5, 6명, 7명 경호를 하는 게 원칙인데 1명? 왜? 그때 이제 되게 초미의 관심사였잖아요. 권양숙 여사가 검찰 에 불려가느냐 마느냐 이래가지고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그 집 주변에 있었을 것 같은데 경호원은 무방비 상태로 한 명이 있었다. 사망자 이송. 본인이 직접 환자를 들쳐업고 병원으로 이송한다? 앰뷸런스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게 막 그게 쿵쿵거리고 뛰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본인이 그랬다는 거죠. 예. 119도 안 부르고, 예. 그리고 노 전 대통령이 경호원과 동행하다가 잠시 눈을 돌리게 한 다음에 스스로 갑자기 점프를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습니다. 혈흔은 또 하나도 없다. 어디 부딪혔으면 혈흔이 있어야 되는데 없다. 사망 시간도 좀 약간 이상하다. 예. 9시 30분에 소생술을 중단한 게 아니고 8시 30분에 중단했다고 아까 분명히 기사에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9시 30분으로 돼 있네요. 예, 17분 정도 하고 1시간 동안 죽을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예. 보시면은 투신 세종병원에 도착을 했는데 일반 승용차로 이송을 했대요. 이상하죠. 119도 안 부르고. 그리고 여기서는 그렇게 위태로운 환자면 어떻게 해서든 뭘 했어야죠. 더 큰 병원으로 옮기기 전에. 더 큰 병원으로 옮기다가 결국엔 죽은 거 아닙니까? 이 정황만 볼 때는. 그리고 청와대가 사망 소식을 보고받은 건 7시 20분이래요. 죽은 건 9시 반인데. 좀 말이 안 되죠. 예, 이거 찾아보세요. 블로거가 쓴 거 못 믿겠으면 찾아보세요. 예. 화장 바로 해버렸죠. 예. 근데 사실은 장기기증 서약까지 하셨던 분인데 그러면 장기기증 서약 그거 존중해드려야죠. 그리고 바로 화장을 한다. 부검도 안 하고 일국의 대통령을 했던 사람이. 그렇습니다. 예, 이 사람 국민 이건 뭐지? 생각함에다가 글을 남긴 분과 저는 생각을 굉장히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결혼도 없고 두 팔이 골절되었고 유서는 컴퓨터에 했으며 김경수는 뭐라고 했는지 볼게요. 병원에 실려갔다는 소식을 듣고 병원을 가려다가 사저로 이동해 유서를 찾았다.
왜 사저로 가? 응? 김경수. 예. 지가 쓰러 간 거 아니야? 아, 요런 얘기하면 안 좋아하더라고. 예. 국민의 절반은 또 안 좋아하더라고. 칭찬을 하면 또 다른 국민의 절반이 안 좋아. 저는 아시잖아요. 이 전체적인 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세력들의 다 하수인일 뿐이잖아요. 그리고 토사구팽, 쓸모가 없어지면은 팽 해버리는 토사구팽이잖아요, 이게. 뭐, 예, 블로그라서 그냥 자세히는 안 보겠습니다. 어느 의사가 본 타살 의혹. 의사가 본 건 좀 다를 수 있죠. 예. 자, 왜 화장을 왜 하냐. 에휴, 뭐, MB가 배우로 지목되기에는 더 큰 세력이 있는데, MB가 그런 거 할 사람 아니, 감이 안 돼요, 그 사람. 예. 의사가 무슨 얘기를 한 거지? 의사가 한 얘기는 여기 또 막상 없어. 아니, 그냥 의학적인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의사란 얘기잖아. 예. 아유, 됐고. 근데 이 신의 한수라는 이 유튜브 방송에서도, 네, 오늘도 이 저 소프트웨어 한번 바꿔봤습니다, 제가. 예. 그 신의 한수라는 이 사람 신의식인가 뭐 하여튼 이 사람하고 이제 대담하러 나온 사람도 막 의혹을 제기를 했어요. 이 사람 이름 뭐였지? 신 뭐였지? 신의식인가 하여튼 신의 한수랑 되게 이름이 비슷한 이 사람이잖아요. 방송인. 어딨지? 요 사람. 예. 그래서 집중 분석을 했어요. 예, 이 사람도. 몇 년도였지? 145만 명 대단하네. 좀. 만 명만 떼주지. 몇 년도에 했죠? 하여튼 뭐 했습니다. 예, 당장은 한 것 같지 않고 한 10년 뒤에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지만원. 왜 다 타살이라 그러지? 왜? 이 사람이 정식으로 칼럼까지 써가지고 의문을 제기했어요. 뭐 이 사람 욕하는 사람 엄청 많지만 어쨌든 간에 뭐 읽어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긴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경호원이 내려가서 들쳤고 지차로 옮겨서 세형병원에 갔더니 세형병원에서는 큰 병원 가세요. 가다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팔 두 개가 골절돼 있고 장갑 벗어져 있고 신발 다 떨어져 있고 8시 30분까지 심폐소생하다가 관뒀고 9시 반에 사망하셨고 쌀자루처럼 메고 갖고 이런 길을, 이 brain damage 있게, 이 길을 의구심을 제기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 지씨의, 그런 분석입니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왜 타살을 당해야 됐었나? 아, 이제 너무 단정했나? <laughs> 아니, 왜 죽었어야만 했나? 예. 그 다음에 이제 박원순 전 시장입니다. 갑자기 뭐 본인이 유서를 하나 써놓고 나갔어요. 근데 그 딸내미가 오늘 아버지가 이상한 얘기 해놓고 안 들어와요. 아니, 퇴근이 늦을 수도 있지. 이상한 얘기 해놓고 이상한 얘기하고 어디 가서 술 마실 수도 있지. 갑자기 뭐 무슨 뭐 초저녁도 안 된 뭐 한 7, 8시? 그때부터 뭐 자꾸 난리요. 아버지를 이상한 소리를 하고 나왔어요 이러면서. 그리고 CCTV 나중에 이게 찍혀가지고 이 북한산으로 향하는 모습이래요. 이거 몸매도 좀 이상해 좀. 약간 띵띵한데. 자, 안 보여주려고 무진장했어요. 마스크 쓰고 머리 이거 저 모자 이렇게 안 보여주고. 근데 뒷모습 이게 정말 박원순 맞나요? 이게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덥수룩, 아유, 덥수룩 할 수도 있는데 좀 머리가 없으셨거든요. 이렇게요. 자, 이게 여기 약간 이렇게 뭐 제비추리 비슷하게가 아니고 제비추리랑 반대로다가 이렇게 가운데가 좀다가 이렇게 져지고 여기가 이렇게 덥수룩하지 않고 약간 얄쌍한 이런 뒷목입니다. 예, 약간 이분은 좀 살이 없는 분이시잖아요. 예, 배낭맨 둘러쓴 모습. 그 다음에 다시 이거 보시겠습니다. 이게 같은 사람이에요, 이게? 여기 뿔탱이가 이렇게 좀 있는데, 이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되게 웃겼어요. 당시에 저도 되게 봤는데, <clears throat> 12시 뭐 10분인가 그때 시신이 발견됐다 그러면서 난리를 쳤는데 서울대 병원의 기자들은 다 와 있어요. 마치 뭐 시신이 올 거나 아니면 뭐 거의 중환자가 올 것처럼 대기하고 밤 9시부터 막 그러고 있어요. 그때 생방송 했잖아요. 시신은 뭐 10시 뭐 언젠가 발견됐다 그러더라고요. 핀란드 대사관 근처에서. 그리고 다 알고 있는 것 같은 뭐 이런 시나리오. 네.
그 다음에 저는 당시에 대표, 민주당 대표였던 해찬들, 그 사람이 막 기자가 조금 얘기를 했더니 막 눈 부릅뜨고 뭐 그냥 기자한테 지금 고인한테 막 이럴 수 있어! 이러면서 막 소리치는 것도 이상하고, 이거는 또, 이분도 또 저기 화장했죠. 그거만 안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겁니다. 자, 드루킹은 아시죠? 팽당한 사람. 예, 경공 뭐 이래가지고 뭐 오사카에 뭐 조그만 거 자리 하나 달라 그랬는데 뭐 제스위트로 점령당한 청와대에서 웃기지 마 하고서 이제 팽당했는데 이 사람이 뭐 킹크랩 써가지고 뭐 여론 조작하고 막 이랬잖아요. 예, 이 아주 이 인간, 예, 이 인간하고 작당을 해가지고 그런 걸 했었는데 2018년에 드루킹이 말했습니다. 드루킹 말 너 믿을 수 있어? 근데 어쨌든 간에 난데없이 노회찬 죽음은 조작, 시체 가져다 놨다. 이 사람도 이제 악에 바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악에 바친 사람인데 뭐 이거저거 그냥 다 그냥 입에서 나오는 거 다 얘기를 하는데 드루킹, 그러니까 김동, 이 사람 이름 뭐죠? 드루킹 이름 김동연, 뭐지? 김동원. 김동원이 아, 노 전 의원이 자살했다는 보도를 듣고 참 망연자실했다. 유서의 내용을 접하는 순간 조작됐음을 강한 확신을 받았다. 또 전 의원이 자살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거기는 시체는 노 전 의원이 아니라 누가 가져다 놓은 것이다. 내 목숨을 걸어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네. 목숨까지 걸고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다. 그 유서가 어딨지? 유서? 자, 일단은 제가 유서 이거 미리 찾아놨어야 되는데 지금 찾겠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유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컴퓨터로 한 거죠? 컴퓨터. 그래서 뭐 자필은 아니에요. 뭐. 그러면서 <laughs> 유서에다가 누가 이런 얘기를 써요. 뭐 화장해라. 그리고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오래된 생각이다. 누구도 원망하지 않아라. 운명이다. 덮는 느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답답하죠? 지금 미국의 대통령이 죽었는데 이 말은 왜 여기 넣어? 신체 그거 기부 약속은 왜 해? 노회찬. 노회찬. 이거 자필이 아니고 이거는 이거 자필인가? 응. 네. 아, 또 유튜브 찾기 어려운데.
일단은 지금 못 찾겠다. 내용만 볼까요? 네, 내용만 보겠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신세를 졌다. 너무 슬퍼하지 마라. 미안해하지 마라. 어? 화장해라? 아, 이게 노회찬 유서군요. 네. 아까 근데 제가 잘못 찾았네요. 다시 유서 노무현 이거 볼까? 네. 아, 그건 아까 노회찬이군요. 어? 이것도 뭐 화장해라 뭐 이건데? 뭐야 이게? 근데 노무현 전 대통령 유서 맞잖아요. 그럼 이건 뭐야 또 노회찬. 설마 이것까지 똑같은 건 아니겠지? 아, 아까 이 노회찬 게 잘못됐었구나. 자, 이렇게 2016년 경공모로부터 두 차례 걸쳐 4천만 원 받았는데, 뭐 이거 아닌데. 유서를 찾을 수가 없네, 내가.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금 미리 찾아놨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네요. 네, 이거네. 자필 유서인데 자필은 공개 안 하고, 그 내용만 공개했어요. 정의당에서. 네. 누굴 원망하랴, 어리석은 선택이었다. 책임을 져야 한다. 얼굴을 들 수 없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렇게 쓰셨군요. 근데 이 CCTV가 없는 아파트예요. 어머니 아파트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층하고 층 사이에 이런 중간층이 있잖아요. 여기서 뛰어내렸대요. 여기까지 올라가는 것도 진짜 어려운 일인데. 이 사람 키 보세요. 얼굴 높이에요. 그리고 여기 받침대가 하나 있긴 있는데 좀 미끄러질 것 같은 이런 데인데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서 머리가 겨우 넘어가서 뭐 약간 좀 그 배치기 해가지고 올라가서 이렇게, 이거 가능한 일인가요 이게? 예. 여기가 얼마나 높은데 이 발이 한참 있때 이 아파트 자체가 이 중간층에 있는 창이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어요. CCTV가 없어요. 예. 누가 이렇게 들어서 할 수는 있어요. 예. 이거는 보너스 시장의 뒷모습이에요. 그런데 이건 누군지 모르겠어요. 드루킹도 노회찬 그분 그럴 분 아니다. 목숨까지 걸었어요. 다 화장했습니다. 예. 그거가 제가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토사구팽. 예, 토사구팽. 토사구팽 당하고 여기에 요 세계를 지배하는 이 인간들이 이렇게 멋지게 하나 세워주죠. 이런 전 대통령 묘역에 자기네 문양 쫙 남겨주면서 그간 수고했어. 이렇게. 예. 예. 그것이 이유가 아닐까요? 그냥 역할이 끝났다는 것이. 박원순 전 시장은 이제 두 개의 세력, 친중과 뭐 친북인가? 그런 갈등에 의해서 뭐 어떻게 됐다는 설이 있습니다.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노회찬, 이분도 참 안타깝습니다. 예. 이분 정말 깨끗한 분이셨잖아요. 물론 드루킹에게 조금 받긴 했지만 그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생을 놓을 정도로 정의당을 그 뒤로 구사일생 시켜주기 위해서 토사구팽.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